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구월 구일 토요일 주말 아침입니다. 평안한 쉼과 주일을 준비하는 설렘으로 가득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십구 편에서 이십칠 편까지를 읽으며 말씀 속의 보화를 찾는 날입니다. 그 중에 시편 십구 편 일 절을 읽겠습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창공은 그의 솜씨를 알려준다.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솜씨에 감탄하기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시편 십구 편의 전반부는 창조물 속에 깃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후반부에 가서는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의 온전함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다시 보면 하늘과 창공이 등장합니다. 요즘 하늘과 창공을 바라보면 너무나 아름다워서 감탄이 저절로 나오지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솜씨를 느끼며 우리도 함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하늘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나무도 새도 바람도 하나님을 높이는 대자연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창공이 그의 솜씨를 알려준다고 했지만 시적인 비유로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그 솜씨를 알려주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하나님의 창조의 솜씨를 느끼며 살지만 또 많은 사람들이 그 솜씨를 느끼지 못하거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무 분주해서 일주일 내내 하늘을 한번 못 쳐다봤다 이런 사람도 있지요. 여유가 없는 겁니다. 끊임없이 뭔가를 하려고 하고 되려고 하기 때문에 눈앞에 보이는 목적지를 향하여 달려가기에 분주하고 바쁩니다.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진실에 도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자리로 나아가기가 쉽지 않은 현대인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우리의 마음에 일고 있는 이런 소음을 잠잠하게 하고 뭔가를 끊임없이 달려가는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러한 삶의 자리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세계가 그런 거죠. 하나님 앞에 잠잠하게 머물면서 하나님의 세계가 갖고 있는 그 풍성함과 아름다움에 눈을 뜨게 되는 것입니다. 그 눈을 뜨게 되면 하늘이 보이고 산들 바람이 느껴지고 신선한 초록잎의 아름다움에 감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소란함과 분주함 속에 들뜨기만 하고 바쁘기는 한데 마음의 풍요로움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실상 우리들이 빈곤감을 많이 느끼며 살아갑니다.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주와 자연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솜씨와 신비에 눈을 뜨지 못해서 늘 가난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빈곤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 대자연의 창조의 솜씨를 누릴 마음을 잃어버린 것이죠. 그러나 그 눈이 열려지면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행복의 조건이 크게 중요한 가치로 여기지 않고 이 세상에 이미 하나님이 풍성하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솜씨에 감탄하면서 매일매일 살게 되는 영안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은 그렇게 다른 세계, 다른 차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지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믿음 가운데 든든히 서기 위해서는 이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신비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솜씨에 감탄할 수 있도록 회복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의 눈에는 모든 것이 신기하고 신비롭고 감탄할 만한 일들의 연속이지요. 작은 것을 가져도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즐겁고 부유하게 지내게 됩니다. 어른이 되면서 감탄을 잃어가고 놀라는 일도 줄어들고 놀랄 줄 모르고 좋아할 줄 모르게 되는 것은 우리가 그만큼 죽어가고 있는 영성 속에, 죽어있는 영성 속에 살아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것이 성숙인 줄로 착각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놀라지 않고 감탄하지 않는 것이 늠름한 모습인 걸로 착각하는 것입니다. 나태주 시인의 시어를 빌지 않아도 서로의 얼굴을 자세히 보면서 좋아할 줄 알고 기뻐해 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놀랄 줄 모르고 당연의 세계에 빠져들어 있는 우리들, 당연의 세계에서 허덕이고 있는 우리들, 그래서 감사도 없고 기쁨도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회복시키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뜻 안으로 들어가기 무척 힘든 우리들을 창조의 질서를 통하여서 그 풍요로움을 느끼도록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세상의 어느 것도 우연히 존재하지 않음을 깨닫고 창조주 하나님의 솜씨를 느끼며 그 질서 속에서 바른 삶의 길을 찾도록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이 우리에게 생기를 주는 은혜 가운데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 시의 풍성함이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노래로 이어지기를 소원하며 하나님의 솜씨에 감탄이 이어지는 여러분의 삶이기를 축복합니다. 풍성하고 풍요롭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소원합니다. 작은 것에도 깃든 하나님의 큰 솜씨에 놀라며 감탄을 이어가고 하나님의 말씀의 풍성함 속에서 그 풍요로움을 온전히 누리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